형님들이 생각하는 야구 좀 한다.
기석이는 약간 잘해.
빠따는 정준하게 많이 늘었어요.
어.
배칠 수영 잘해.
배치수 형 잘해.
손가락 안에 들 수 있는 실력이야, 장진영.
어, 그러세요.
일 위는 오늘도 무게.
이제 얘기 많이 했으니까 오부터 빠르게 그냥 한번, 네, 선출 다 포함해서 오 위부터
그래, 그렇게 합시다. 그래. 파이브부터, 파이브부터.
음.
일 위까지 매겨본다면.
우리의 그냥 주관적인 판단으로.
네네네. 오 위부터 한번.
어, 재밌는데?
<laughs> 너무 궁금해요.
파이브.
아, 근데 되게 생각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누굴 파이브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.
파이브. 아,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슬기로운 깜빵 생활에 나왔던 그 김기무라는 배우.
아,
내가 중앙고등학교 일 학년 때 삼 학년 때 주장형이었고 이때 당시 선출이에요.
어, 선출이네요. 아, 근데 오 위.
오 위. 근데 지금 야구를 안 한 지 오래됐어도 지금 실력으로는 오 위.
야, 나도 인정. 너무 부드러워.
오 위, 오 위.
아, 나 진짜 어려운데 나는. 나는 우리 팀에 김인수라고 완전 비출이야.
네.
어, 옛날에 거리의 시인들 말 안 하면 무조건 고등학교 때까지 야구하는 애야.
어, 그 정도로.
맞아, 맞아, 맞아. 그
선출들하고 같이 야구할 때도 절대 선출이 쇼 출신이 아니면 안 줬다니까?
예.
근데 내가 걔한테 밀렸어. 그거 걔한테 줘.
어. 그러면 사 위.
뭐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아직 있다는 생각에 난 이태성 씨.
어, 아우, 벌써 나왔어요?
이태성 씨. 왜냐면 나 못 봐서. 아직 못 봐서.
아, 아직 못 봐서.
나는 봤어.
보기엔 잘할 것 같아.
바위는 다른 사람이야. 나는 봤거든.
누군데 형 사 위 누구예요?
잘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.
형 이걸 이렇게까지 막 심각하게. 형이, 형이 이번에 뭐 기아의 새로운 감독님이세요? 뭐 이렇게까지 형 지금 뭐, 뭐 지금 이종범과 선동열 뽑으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.
아, 나 진짜 나 이, 아, 얘가 나쁘지 않은데. 나는 한상준
오.
배우.
예.
배우예요?
연극 배우 하다가
배우예요?
그 약간 좀 등치 좋으시고.
어, 맞아.
어.
상준이는 저 고등학교 동기, 아 그러니까 같은 고등학교는 아닌데
아, 동기야? 하여간 내가 오래 받아본 공 중에 지금 상준이가 볼 제일 좋아.
야구 잘했어요.
어.
스피드도 제일 많이 나. 내가 볼 때 백삼십 한 초 중반 나오는 것 같아.
아, 그 정도예요. 와.
어, 그 정도라고?
오.
아주 좋아.
그러면은 이제 삼 위 top 쓰리입니다.
이제부터는 조금 고민해봐요.
그럼 이제 들어가야지. 왜 얘기 안 해, 너?
뭐야?
형 얘기 왜 안 해?
형,
야, 탑쓰리면 형 얘기해도 돼.
<laughs> 아, 형이 느껴진 거야.
뭐, 에?
지금쯤 나올 때가
괜찮아.
삼 위 그러면 성대현. 삼 위 성대현.
그래, 섭섭하지만 받아들일게.
<laughs> 사실 형이 진짜 제가 아는 선수 출신 아닌 사람
나도
사람 중에
중에서는 성대현이 야구를 제일 잘한 거죠.
야구물 하나도 안 먹은 사람 중에
안 먹은 사람 중에 최고예요. 확실히.
어떤 점이요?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형이 운동신경이 진짜 좋아요.
다 돼.
저 삼 위 뺄게요. 잠깐. 성대현 구 위!
까지가 진실.
겸손이 없어서 구 위.
나는 너!
아.
왜냐면 얘가 해, 나랑 해봤잖아.
네.
아.
몸을 안 풀었는데 바로 했거든?
네.
그날 슛을 봤는데 살아있더라고. 그러니까 얘는 몸을 좀만 만들면
네. 근데 거의 이제 왜 제가 진짜 야구를 너무 안 했었어.
어.
한 일, 이 년 동안 안 하다가 최근에 막 끌어올려야 되는 시점에 야구 하느라고 삼 위 정도가 제가 생각해도 적당한 것 같아요.
어. 너무 궁금하네요. 저는 그럼 이제 삼 위까지 나왔는데 일 위는 뭐 그렇다 쳐.
아,
이 위가 너무 궁금해가지고.
난 아직까지 그래도 지금 다시 돌아와도 이 위는 이휘재 형인 것 같아.
대성.
이휘재.
아, 휘재.
이휘재 형.
어.
왜냐면 휘재 형은 수비가 되게 깔끔하고 사실 그리고 휘재 형이 주는 그 유격수에서 안정감이라는 게 있어.
어. 네, 폼이 진짜 예쁘시죠. 어.
약간 나는 휘재 형의 유격수 볼 때 이 형은 잡는다 이런 게 있었고 센스도 있었고 방망이도 사실 기가 막힌 라인아웃성 타구만 쳐대더라고.
네, 안정감. 어. 어.
그게 이제 삼 년 전이긴 한데 그래도 그 형은 있는 것 같아.
어. 있다. 어.
이 위, 이휘재.
이 위 이휘재.
나 얘 좀 다시 해도 돼?
아니야.
휘시 형이 내 위에 있는 거야?
<laughs>
맞아, 휘시 형이 어릴 때 잘했어.
이거 영혼 없이 지금.
아, 아니야, 잘했어.
맞아, 이게.
아, 잘했어, 휘시 형.
예.
형 두고 보자. 도대체 일, 이 위가 누구길래 날 삼 위로.
어, 너무 궁금해.
일 위는 이제 윤현민.
윤현민.
이 위, 그럼 이 위 누굽니까?
아, 이 위가 찾아보자. 아, 나도 야구.
아니, 김한영님 왜 이렇게 빨리 콜하셨어요?
나를 왜 이렇게 빨리
그러니까
이걸 이 위로 할까?
생각 안 난다고 지금 삼 위 생각하는 거
생각 안 난다고.
이 위로 가.
아니야? 최현호 형도 우리가 빼먹었다. 최현호. 핸드볼 국가대표 출신인데 키가
알아, 알아, 알아.
어.
백구십이에요. 근데 시속은 한 백십 후반대인데 너무 높아.
어.
약간 니퍼트 같은 느낌이야.
타점이 타점이. 그럴 거면 장동건 형 하지. 장동건 형 엄청 잘 던졌어 옛날에. 나 진짜 장동건 형이랑 야구하는데 볼 엄청 좋아.
자,
그때 당시에 어, 한 백, 그때 백이십은 무조건 나와.
그 정도로.
잘 던지더라고. 나 깜짝 놀랐어.
그리고 이 위 장동건.
이 위 장동건.
<laughs>
야, 씨, 그게 아니고 네가 이 위 해. 삼 위가 있어.
그렇죠.
누구요?
삼 위 노현태.
아.
현태 형은 사실 내 요즘 야구로 따지면 나 같은 경우에는 일 번을 노현태 놓고 성대현이 이 번 해놔.
어.
현태 형이 약간 그 솔직히 말해 약간 지저분하게 하는 스타일.
음.
그러니까 나가서 되게 괴롭혀요.
어. 일반인 입장에서 저는 연예인들 잘, 연예인분들 잘 모르니까 딱 머리 떠오르는 사람이 세 명이었어요.
누구야?
김한영님, 이태성 씨, 그리고 윤현민.
김한영?
윤현민.
이렇게 세 명. 그러니까 일반인 입장에서.
야, 그만 가자. 야, 그만 가자.
<laughs> 아니 아니
아,
세 명.
아무래도 세 분이 이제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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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.
선출이시니까.
근데 지금 말한 사람들 진짜 다 잘해.
그래서 저는 이거는 뽑는 것보다 언제라도 한번 세 분의 실력을 한번 직접 찾아가서 어 대결 한번 그러면
음, 좋아, 좋아. 어, 알겠다. 그러면 우리가 월요일날 국가대표팀이 연습을 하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몇 번 안 남았단 말이야.
어, 월요일 하니까.
한 분씩.
와서 어, 나도 검증하고.
예, 타격 검증하면 돼.
형 검증한대.
어, 나 검증해야지. 나 근데 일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엄청나게 <laughs>
다 그냥 웃자고 하는 거죠. 어?
아유.
홍보 타임을 한번 드릴게요.
네, 정말 착하게 최선을 다해서 예쁜 유튜브 만들고 있습니다. 성대환 티비 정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, 부탁드리고요.
네.
저희는 수입이 생기면 정말 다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기부를 하고 싶어요. 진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야구 컨텐츠도 앞으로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구독 한번 누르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.
네. 예. 네. 성.
대 티비!
완.
<laughs>
예! 감사합니다.